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역세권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 아미리입니다. 자, 우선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부발역까지가 차량으로 2.4km 떨어져 있습니다. 5분 정도 걸리는데요. 이렇게 샛길이 있어서 사실은 2, 3분이면은 이 부발역을 이용할 수 있는 훌륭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고요. 제가 앞서 소개해 드렸듯이 이곳은 삼면이 낮은 임야로 둘러싸여 있고 앞쪽에 펑 뚫려 있는 전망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아담한 전원마을이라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총 7세대로 조성되는 아담한 전원마을인데요. 현재는 두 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한 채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고, 남은 한 채는 제 영상의 고정 댓글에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함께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현장 외부로 나가서 도로부터 한번 살펴보고 돌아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보시죠. 네, 도로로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메인 2차선 도로에서 약 400m만 들어오시면 만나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대신 여기 가지도로가 살짝 약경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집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에서만 쓰는 도로이기 때문에 이 5m 도로 아주 널찍하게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으로 돌아보시면 제가 소개해드릴 집 위치해 있는데요. 자, 제일 먼저 주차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차장을 따로 구분 없이 앞쪽 전체를 전부 다 콘크리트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차량을 뭐 이쪽에 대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정화조 위쪽에 있는 요 공간에다 차량을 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차량을 돌려서 나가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이쪽을 텃밭 쓰기에는 조금 불편하겠네요. 옆에 있는 여기는 화단을 꾸며가지고 우리 집 경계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안쪽에 텃밭 공간이 있으니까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는 울타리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입주하시는 고객의 이제 니즈에 맞춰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일단 시공을 미리 안 해놨고요. 기반 시설은 안쪽에 기본적으로 LPG 벌크 가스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지하수, 그리고 개별 정화조 이렇게 기반 시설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마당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제 앞쪽에 있는 땅은 네모 반듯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현재 눈이 조금 쌓여 있어서 마당이 잘 예쁘게 안 보일 수는 있지만 앞쪽은 전부 다 잔디가 식재가 잘 되어 있고, 집으로 들어가는 이 부분은 경계석을 놔가지고 디딤석까지 전부 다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데크도 현재는 시공이 안 되어 있지만 여기도 이제 현무암 데크를 위로 올려가지고 관리하시기 좋은 석재 데크로 마감을 해드릴 거고요. 이 옆쪽에는 현재 잔디가 식재가 안 되어 있어요. 대신 여기는 이제 텃밭 쓰시라고 공간을 남겨놨는데 안쪽에도 공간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 텃밭 가꾸실 때는 널찍한 땅 활용할 수가 있겠고, 옆쪽에도 낮은 임야가 있습니다. 주택이 위로 들어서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상 그냥 이제 놀리는 땅이거든요. 자, 요런 데다가 조그맣게 또 경작을 하면서 쓸 수 있는 그런 이점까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시 앞쪽으로 돌아서 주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주택이 좀 큰 특징이 있어요. 이 집이 이제 개인 건축주가 지은 집이 아니라 그 용인에 가면은 위드포레라고 목조주택을 시공하는 이제 업체가 있는데요. 자, 이분이 이제 일본에서도 집을 많이 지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외관보다는 이 내부에 신경을 많이 쓰신 분이라 집 하나는 정말 튼튼하게 잘 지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점은 꼭 참고를 해주시고 외부 마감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외벽 마감재는 롱 브릭 파벽을 사용하셨는데요. 이런 무늬가 약간 테라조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돋보이고요. 지붕은 튼튼한 징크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건축 면적은 총 40평이 제공되고요. 일반 목구조, 2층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앞쪽에 포치도 한 1m 정도 안으로 넣으셔가지고 여기는 눈비 피해 없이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앞쪽에 콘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사용하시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자, 뒤쪽으로 인터폰도 볼 수가 있겠고, 야, 중문도 굉장히 두꺼운 튼튼한 중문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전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제 좌측에 신발장 총 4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LX 하우시스 제품 들어가 있네요. 가운데는 전신경, 그리고 바닥으로는 띄움 시공까지 꼼꼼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오른쪽에는 일가선호 스위치 설치가 잘 되어 있고, 뒤쪽으로는 슬라이드 망입유리 3연동 중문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번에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1층 바닥 면적은 24.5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로는 카메라 뒤쪽에 침실과 공용 욕실이 들어가 있고요. 이 반대편으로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우선 제 좌측편에는 주방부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거실이 자리 잡고 있는 LDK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향은 완벽한 정남향이에요. 지금 해가 거의 주방까지 쫙 들어오거든요. 야, 햇살 좋은 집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제 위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에는 독일식 삼중유리 시스템 창호를 사용하셨습니다. 바닥은 전부 다 SPC 강마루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우선 아트월을 따로 구분해 주셨어요. 케이블은 이쪽에만 있기 때문에 여기다 TV를 배치하시고요. 이쪽에다 소파를 놓으시면 되는데 주방이랑 어느 정도 분리되는 느낌이 날 수 있게끔 이렇게 간사를 넣어서 공간이 살짝 분리되는 느낌을 잘 살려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에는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자, 아일랜드 옆에다가 원래 놓으셔야 되는데 전 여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왜냐면 여기 창호가 아주 큼직하게 잘 들어가 있고 옆에 임야가 쫙 내려다 보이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딱 식사하시면은 야, 답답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방충망도 있거든요. 여름철에는 이 문 열어놓고 방충망 내려놓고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 있는 주방은 기본적으로 디귿자로 넣으셨는데 저 우선 취사시설 3구짜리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을 넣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위쪽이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지 주방이 좀 시원시원해 보이는 그런 인테리어적 효과는 보실 수가 있겠고요. 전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뒤쪽에 이 창을 아주 큼직하게 빼주셔가지고 답답함이 없어요. 너무 시원시원한 것 같습니다. 저 끝으로 그냥 이렇게 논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거의 뭐 영구조망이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수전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이제 렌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 설치가 하나 잘 되어 있고, 자, 자작나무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네요. 자, 아쉬운 점은 우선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한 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안쪽에서 바로 보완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다용도실 문을 이렇게 양경으로 넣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은 화면상 좌측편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일단 구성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단차도 잘 주셨고요. 수직형으로 넣으시면은 옆에 있는 공간도 어느 정도 여유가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냉장고를 놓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장을 짜놨는데 만약에 양문형 냉장고를 갖고 오신다 그러면은 사실 이거는 그냥 떼드리면 되고요. 만약에 김치 냉장고 이렇게 낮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쓰시는 분들은 여기다 그냥 바로 갖다 놓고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만약에 세탁기 건조기 따로 쓰신다 그러면은 건조기 배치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터닝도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자, 이쪽도 전부 다 콘크리트 시공이 되어 있고 안쪽에 보일러실이 외부에 있어요. 보일러실도 공간이 조금 넉넉하기 때문에 창고 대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겠네요. 자, 이렇게 주 생활 공간은 먼저 다 보여드렸고, 자, 다시 전실 쪽으로 돌아가서 전실 앞에 있는 자, 게스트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계단 팬트리 공간을 잘 활용을 해주셨어요. 자, 우선 안쪽에 양변기도 들어가 있고 반대편 쪽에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까지 빼곡하게 잘 넣으셨습니다. 자, 이런 공간이 그래도 하나 있어야지 손님분들이 방으로 들어가서 욕실 쓰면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꼼꼼하게 잘 시공을 해주셨고, 그 안쪽으로는 또 이제 방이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 조금 특색 있는 부분이 좀 많이 보이네요. 자, 우선 남향으로 창도 들어가 있고, 요 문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드레스룸 있는데 그 문을 일단 떼놓은 겁니다. 나중에 안에 가구 들어가면은 이후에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참고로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전통 한지로 이렇게 또 이중으로 또 문을 만들어 주셨어요. 우선 안쪽에 있는 시스템 창호가 삼중유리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필요가 없지만 혹시라도 외부에서 우리 집을 들어보진 않을까 이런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시공하셨다고 하는데, 디자인만 봤을 때는 꼭 한옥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도 어느 정도 편백을 통해서 이렇게 천정부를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확실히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침실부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반대편 쪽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드레스룸이 별도로 들어가 있어요. 이 안쪽에다가 뭐 팬트리장이나 아니면 시스템장 넣어가지고 좀 아담하게 드레스룸 공간 활용을 하시고, 아니면 한켠에다가 파우더 공간 마련해 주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공간 여기 잘 활용을 하시고요. 좀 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부부 욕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자, 여기 지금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은 여기는 욕조도 충분히 시공이 가능할 만한 사이즈예요. 타일도 전부 다 약간 모던하게 잘 넣으셨고, 뭐 샤워대랑 세면대 변기 전부 다 빼곡하게 잘 넣으셨습니다. 안쪽에 환기창도 잘 넣으셨고, 이런 수납장도 전부 다 원목으로 시공하셨기 때문에 친환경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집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이제 1층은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2층 올라가 볼 거예요. 자, 2층은 계단 같은 경우에는 가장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작나무로 계단 상판 마련을 잘 해주셨고요. 위쪽에도 환기창도 하나 잘 넣으셨네요. 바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2층에 올라오시면은 침실 2개와 서비스 공간, 그리고 공용 욕실, 외부 베란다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동선상 가장 안쪽에 있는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욕실은 안쪽에 일단 욕조를 시공을 해주셨네요. 제가 밑에서 욕조 말씀드렸잖아요. 딱 폭이 요만큼 나오거든요. 따라서 밑에도 이런 식으로 욕조 시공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다른 점은 샤워대를 안쪽에 하나 더 설치해 주셨기 때문에 목욕을 하면서 한쪽에는 샤워할 수 있는 그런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일은 이제 아래층 타일과 다르게 좀 따뜻한 느낌의 타일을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위쪽에 선반도 일자로 쭉 넣으셔가지고 물건 올려놓으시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 자, 여기가 조금 특이한데, 자, 이쪽 카메라만 살짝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기 안쪽에 지금 팬트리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다가 이제 짐을 보관하시면 되는데, 저 벤치가 왜 들어가 있나 했더니 이 계단실 층고를 좀 넉넉하게 빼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안에다가 짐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쪽에 있는 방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는 이제 밑에서 보이던 침실이 이제 그대로 올라가 있는 사이즈인데, 대신 안쪽에 이제 팬트리는 별도로 없고요. 창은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하나 또 들어가 있고 서향으로 들어가 있어서, 자, 여기는 오후 시간대는 여기서 해가 쭉 들어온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제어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방 크기 상당히 넉넉해가지고 1층이나 2층 어느 방을 쓰셔도 이 똑같은 크기 잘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가 끝이 아니라 쓸 수 있는 공간이 더 있어요. 자, 이런 쪽 공간에도 장을 짜가지고 쓰셔도 되겠고, 아니면은 여기 하프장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놓고 위에다가 이제 물건 같은 거 올려놓거나 뭐 액자 걸어 놓거나 이런 공간으로 데드 스페이스 공간 잘 활용하시라고 콘센트까지 잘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으로는 또 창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외부 베란다예요. 여기 카메라만 한번 살짝 보여주시죠. 우선 난간대는 다음 주에 설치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안전하게 앞쪽에다가 철제 난간 시공을 해드릴 거고요. 옆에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 쓰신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여기는 방충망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방충망 이렇게 쳐놓고 시원하게 쓸 수 있는 그런 2층 공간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도 팬트리가 또 있어요. 자, 여기는 완전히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콘센트 이용하셔가지고 뭐 서재로 쓰셔도 되고, 남향으로 이렇게 프로젝트 창까지 하나 넣으셨기 때문에 뭐 환기하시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앞쪽에다가 이게 가벽이랑 문 하나 설치해 놓고 알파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벽지가 민트색이네요. 좀 독특하긴 합니다. 자, 여기도 남향으로 창 들어가 있습니다. 모든 방이 정남향으로 이렇게 창을 넣으셔가지고 어떤 방을 쓰시더라도 따뜻하게 쓸 수가 있겠고요. 이면을 활용해서 창을 잘 넣으셨기 때문에 환기하신데도 전혀 불편함 없겠고, 여기는 이제 아침 시간대에서 해가 쫙 들어오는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 아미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확실히 이 삼면이 낮은 임야로 둘러싸여서 그런지 이 바람에 살랑이는 이 낙엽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딱 요때가 이 전원주택이 가장 예쁘지 않을 때예요. 하지만 여기 여름철에 오면은 이 푸릇푸릇 산세가 쫙 우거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지금 보는 이 view보다 훨씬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경강선 부발역이 차량으로 2.4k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차량으로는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주변으로는 또 상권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 차량 5분 내에서 지하철을 비롯한 상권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입지를 자랑하고 있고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렸듯이 오늘 주택은 이 타입 말고 또 다른 타입이 하나 있어요. 제 영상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두루두루 함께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